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생명의 빛, 세상의 빛입니다. 유명한 성 프란시스 수도원의 세 명의 젊은이들이 수도를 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성 프란시스는 그들을 데리고 지하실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는 캄캄해서 얼굴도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젊은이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자네들은 어떻게 여기에 왔는가? 그러자 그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세상에 어둠을 몰아내기 위해서입니다. 세상, 세상에 악하고도 불의한 세력들을 모두 없애버리겠습니다. 이 말을 들은 프랜시스는 그들에게 그렇게 해야지라고 말하면서 도구를 하나씩 주게 됩니다. 한 사람에게는 몽둥이를 주게 됩니다. 두 번째 사람에게는 삼태기를 줍니다. 삼태기는 쌀이나무나 짚으로 만든 부채꼴 모양의 그릇입니다. 이것으로 물건을 나눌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젊은이에게는 빗자루를 하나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지하실이 캄캄하니 자네들의 실력으로 수도를 하기 전에 어둠을 한번 몰아내 보게나. 그러자 첫 번째 젊은이가 몽둥이를 휘둘러 댑니다. 그러나 옆에 사람만 다치게 할 뿐 어둠은 물러가지 않습니다. 두 번째 사람이 삼태기로 어둠을 담아내려고 해도 어둠은 물러가지 않습니다. 세 번째 젊은이가 빗자루로 쓸었지만 먼지만 날 뿐 어둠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프랜시스가 박수를 쳐서 신호를 보내게 되자 밖에 있던 수도원의 수도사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의 손에는 촛불이 들려져 있었습니다. 수도원의 수도사들이 한 사람씩 들어올 때마다 그 지하실의 어두움은 조금씩 조금씩 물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수도사들이 다 들어오게 되자 그 캄캄했던 곳이 마침내 빛으로 밝게 환해짐으로 말미암아서 어둠은 물러가고 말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어둠을 밝히는 것은 다른 그 어떤 도구들이 아니라 빛입니다. 빛이 있으면 어둠은 자연스럽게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는 선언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선언은 얼마나 위대하고 중요한 선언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 선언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이 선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신성을 계시하심으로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십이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까지지만 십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먼저 본문의 배경을 말씀드리면 시간적으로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칠 장의 초막절과 이어지는 예수님의 강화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십니다. 유대인들의 초막절에는 두 가지의 의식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실로암 연못에서 물을 길어다가 제단에 쏟는 그러한 의식이 있었습니다. 이 행사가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성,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영원한 생수의 근원이 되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초막절 두 번째 의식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 두 번째 의식이 무엇이냐면은 성전 안에 있는 여인들의 뜰에 커다란 네 개의 황금 촛대에 불을 밝혀서 그 성전 구석구석을 훤히 밝히는 그러한 의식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염두에 두시고 바로 그 여인의 뜰에서 내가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여인의 뜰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오늘 본문 가운데 팔 장 이십 절 상반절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팔 장 이십 절 상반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장소는 헌금함 앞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헌금함은 어디에 있느냐면 여인들의 뜰에 있었습니다.
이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갈 수 있는 장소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곳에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외치셨던 것입니다. 한편 여기서 빛에 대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도 하나님의 상징이 무엇이었느냐면 바로 빛이라는 상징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는 이 말씀은 나는 무엇 무엇이다라는 우리가 들어보았겠습니다마는 에고 에이미의 표현입니다. 요한복음에는 총 에고 에이미, 나는 무엇이다라는 표현이 일곱 번 나옵니다. 첫 번째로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나는 생명의 떡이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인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바로 이 빛이 하나님의 상징이 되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들이 광야의 여정을 지날 때에 밤에는 불기둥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빛을 바라보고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빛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형식적인 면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신을 나타내실 때 이와 같은 형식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모세는 백성들이 그분이 누구신가라고 물을 것을, 물을 것을 염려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여쭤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대답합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I am who I am. 히브리어는 나는 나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와 같은 구약적인 배경과 지금 여인들의 뜰에 켜놓은 불빛과 연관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신을 증거하는 형식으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으로 상징되는 빛으로 예수님 자신의 신성을 나타내고 계시며 또한 신적 사역을 증거하실 때 사용하시는 방법으로 이와 같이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상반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의 빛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의 빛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만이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민족이라는 선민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뛰어넘어서 나는 온 세상을 비추기 위해 이 땅에 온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죄의 짐을 지고 어두운 세상 가운데로 다니는 모든 인류를 영원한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구세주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하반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생명의 빛, 이 빛을 얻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메시아로 믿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그 모든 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실천하겠다라는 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직접적으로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부분도 있고 일반적으로 나를 따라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분도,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자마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반면에 영적인 무지로 말미암아서 어둠 속에 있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거부할 뿐만 아니라 기회만 되면 예수님을 잡고자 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의 대화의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앞에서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시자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지 올무에 빠뜨려서 잡고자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율법에는 두 사람 이상의 증인이 있어야만이 그것이 올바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증언하고 계시기 때문에 참되지 아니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뜻밖의 대답을 하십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그것이 정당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십사 절은 제가 읽고 십오 절은 우리 성도님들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바로 예수님께서 혼자 스스로 증언하시지만 그 증언이 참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신적인 지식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어디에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고 계시지만 바리새인들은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육체를 따라 판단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증언하시는 이 증언은 완전하시고 진실하신 성부 하나님의 증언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십육 절 이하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 그분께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이보다 더 큰 증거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빛 그 자체이십니다. 진리는 그 진리 그 자체로 증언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또한 본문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일 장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빛으로 오셨으며 예수님과 성부 하나님이 함께 계시며 하나 되심을 더 확실하게 깨닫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근데 여기서 말씀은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을 보시고 이번에는 가로 안에 있는 말씀 대신에 예수님으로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라. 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제 우리 화면을 보고 함께 말씀 대신에 예수님이란 단어를 넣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라. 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 예수님의 신성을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 이 성경 구절만큼 분명하게 보여준 성경 구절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신성을 강조하는 요한복음의 기독론을 한마디로 표현하는 성경 구절이 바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십니다. 한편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증언은 하나님께 기원을 두고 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를 위해 증언하신다고 말씀하시지만 바리새인들은 듣지를 않으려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모욕적인 언사로 십구 절에 내 아버지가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반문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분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조차 부르기를 꺼려해서 여호와라는 이름을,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로 나의 주인, 나의 주님이라는 아도나이, 아도나이라는 다른 이름으로 불렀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목수의 아들이었고 지금 지상에 우리와 함께하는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있다고 하니 그들의 입장에서는 이해하기가 어렵게 생각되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관점은 육신적인 판단, 육신의 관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방법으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편 같은 바리새인이지만 예수님의 이적과 예수님의 천국에 관한 영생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기도 하고 따르기도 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을 가까이서 따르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꼭 필요할 때 예수님을 위해서 변호도 하고 그에게 맡겨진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었다가 그 믿음이 오래 가지 못하고 예수님의 곁을 떠난 많은 무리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현재 신앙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과연 나는 주님을 온전히 따른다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예라고 말하기가 좀처럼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했고 예수님을 믿고는 있지만 그분을 내 삶 가운데 중심으로 모시고 빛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쉽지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아마도 우리 앞에 놓여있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때문일 수 있습니다. 우리 역시 영적인 눈이 가리워져서 올바른 판단을 하기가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 위해서 복음의 증거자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엠에이 고난을 당할 때도 있고 핍박과 환난을 당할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합니다. 나는 진실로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영적으로 어두워지지 않기 위해서 날마다 깨어서 기도하고 있는지, 우리의 시각 역시 하나님의 시각이 아닌 세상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지는 않는지 점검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먼저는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말씀이 곧 주님의 빛입니다. 주님의 빛된 말씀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듣거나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을 듣고 있는 것으로만 끝마쳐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더 나아가서는 가능하다면 말씀을 암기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많은 말씀 가운데 내게 주시는 말씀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그 많은 로고스의 말씀만이 아니라 정말 살아 움직여서 나에게 주시는 레마의 말씀이 나에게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그래야만이 그 말씀이 나의 삶을 비출 수 있습니다. 나의 삶을 조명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시는 그 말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온통 죄악과 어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둠의 세력은 지금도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키기 위해서 기회를 엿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빛으로 오신 주님을 따르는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리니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끝으로 예수님을 따르게 될 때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도 그냥 빛이 아니라 생명의 빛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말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예수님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 생명의 빛은 당연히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의 빛이 아닙니다. 지하실을 밝혔던 촛불도 아니고 어떤 물리적인 빛도 아닙니다. 오늘 본문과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빛은 영적인 빛입니다. 사차원적인 빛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생명을 살리는 생명의 빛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르는 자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빛 대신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주님의 빛을 받아야 합니다. 먼저 우리의 영혼이 강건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빛을 전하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생명의 빛을 얻게 된 우리들에게 이제는 너희가 그 빛을 전하는 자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이 말씀은 우리 스스로는 빛을 발할 수 없기 때문에 빛의 근원이신 예수님의 반사체가 되어서 예수님 그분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복음 전도의 사명을 게을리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먼저 믿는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그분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는 말씀이 너희는 세상의 빛이고 또 새 생명의 빛이라는 말씀이십니다.
이 말씀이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도 우리 주변에는 세상의 빛으로 오신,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분들에게 생명의 빛을 비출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복음의 빛, 예수 그리스도를 더 많이 전함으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에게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온 세상에 빛으로 오신 주님,